레오파드게코 베이비를 hatching했는데 밥을 안 먹습니다. 먹이 붙임을 하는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게코모아입니다. 어, 레오파드게코 베이비를 이제 hatching을 하셨으면은 이제 먹이 붙임을 조금 도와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 저희 농장에서는 이제 태어난 날짜로부터 딱 오 일, 오 일 뒤에 첫 먹이 붙임을 시작합니다. 어, 대부분의 레오파드게코 베이비들이 어, 알 안에서 어, 부화하는 기간 동안에 난황을 흡수하고 나오지만은 어, 다 흡수하지 못하고 조금 난황을 달고 나오는 개체들도 있습니다. 어, 사진에 보이는 개체는 알 안에서 난황을 다 흡수하지 않고 부화를 한 개체입니다. 어, 난황을 다 흡수하지 않고 나왔다고 해서 건강상에는 큰 문제는 없지만 아무래도 알에서 많은 양분을 먹고 나온 개체랑 조금 덜 먹고 나온 개체랑 크기 차이는 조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난황이 온전히 다 흡수되는 어, 기간을 조금 충분히 주셔야 합니다. 어, 난황을 달고 나오 부화한 개체들 같은 경우에는 하루 이틀 정도 지나면은 난황이 알아서 떨어지니까 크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난황을 손으로 떼지 않고 흡수되거나 자연스럽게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야겠네요.
네, 자연스럽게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로는 어, 레오파드게코 베이비가 이제 hatching되고 나서 평균 삼 일 뒤에 첫 탈피를 합니다. 어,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어, 레오파드 게코는 이제 탈피 껍데기를 조금 섭취를 합니다. 탈피 껍데기 안에 있는 이제 단백질과 양분을 어, 첫 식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난황을 이제 흡수를 하고 이제 탈피 껍데기를 먹고 이제 거기까지 소화하는데 걸리는 기간이 이제 평균 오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 농장에서는 이제 태어난 지 이제 딱 오 일 차에 되는 날에 이제 첫 먹이 붙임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레오파드게코 베이비가 태어나고 첫 먹이 붙임을 하실 텐데요. 어, 당연히 첫 먹이 붙임을 잘 먹는 개체도 있겠지만 어, 안 먹는 개체도 있습니다. 어, mealworm이라든지 이제 귀뚜라미로 첫 먹이 붙임을 하실 텐데 어, 레오파드게코 입장에서는 이게 먹이인지 아닌지 잘 인식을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안 먹을 경우에는 이제 주인분들께서 먹이 붙임 하시는 거를 조금 도와주셔야 합니다. 며칠 더 굶으면 먹겠지, 아니면 배고프면 알아서 먹겠지, 어, 이런 생각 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레오파드게코 베이비가 이제 한번 먹이를 이제 먹이로 인식하지 않으면 밥을 절대 먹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첫 먹이 붙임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는 거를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어, 오 일이 경과해서 첫 먹이 붙임을 하는데 뭐 밥그릇에 두거나 아니면 핀셋으로 좀 먹여주시거나 아니면 바닥에 뿌렸는데 알아서 잘 먹는다 하시면은 크게 신경 쓸 건 없지만, 만약에 안 먹는 상황이면은 제 영상 지금 그대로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레오파드게코 베이비 먹이 붙임 첫 번째 어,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이제 저희 농장에서 관리 중인 개체로 어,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태어난 지 별로 안 된 정말 작은 사이즈의 레오파드 게코입니다. 어, 위에 말씀드린 대로 첫 먹이 붙임이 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첫 먹이 붙임은 일단 귀뚜라미로 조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귀뚜라미 이렇게 머리를 조금 떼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떼어주시면 체액이 나옵니다. 어, 조금 잔인할 수는 있는데 그래도 레오파드 게코가 먹어야 하니까 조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체액을 어, 코끝에다가 어, 묻혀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코끝에 묻혀주시면 레오파드 게코가 어, 먹이인지 인식을 하고 이렇게 섭취를 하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어, 너무 많이 먹으면 소화가 온전히 다 못할 수 있기 때문에 첫 먹이 붙임에는 한 마리 내지 두 마리 소량만 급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mealworm으로 첫 먹이 붙임을 하시는 분들도 똑같이 머리를 떼서 제가 방금 보여드린 그대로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방금 첫 번째 먹이 붙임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우리 집 레오파드게코 베이비는 이제 이렇게 그대로 영상 보고 따라 했는데 어, 밥을 먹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제 두 번째 방법을 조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방법입니다. 이제 위에 말씀드린 대로 했는데도 안 먹는다 하시는 분들은 어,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우선 개체를 조금 잡아주시고, 그리고 입가를 이렇게 문지르면 개체가 좀 입을 벌리게 됩니다. 이렇게 물려주시면 되는데, 물려주시게 되면은 씹으면서 체액이 나오고 이제 먹이인지 인식을 합니다. 이렇게 밥 주는 어, 주기별로 조금 반복을 해주시면은 어, 개체들이 먹이를 보고 먹이인지 인식해서 자율 배식을 해도 어, 잘 먹을 겁니다. 제가 계속 강조드리듯이 어, 레오파드게코 베이비를 해칭하고 첫 먹이 붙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저희 농장에서는 이제 첫 먹이 붙임할 때 어, mealworm보다는 귀뚜라미를 어, 좀 더 선호하고 있습니다. 어, 영양가를 떠나서 어, 이제 mealworm보다 귀뚜라미가 이제 움직임이 조금 많기 때문에 어, 레오파드 게코가 이제 움직임에 많이 반응을 합니다. 어, 그래서 어, 첫 먹이 붙임을 하실 때는 저 귀뚜라미를 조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이제 레오파드게코 첫 먹이 붙임에 관한 어, 그리고 방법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이제 다음 영상은 왜 먹이 붙임이 중요한가에 대해서 조금 다뤄볼까 합니다. 어, 이 내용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